자, 다음 원 위의 점 A, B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루트 3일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 자, 그러면 쟤는 원의 중심은 아주 편안하게 0,0이고 반지름은 4인 원입니다. 그죠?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 근데 A, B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루트 3이다 라고 했으니까 뭐 이런 쪽에서도 하나 루트 3인 점이 있을 거고 이런 쪽에서도 루트 3인 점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까지 되니? 그러면 얘는 점의 좌표를 직접 구해야 될 것 같아. 자, 여기가 A, B. 이 그림으로 보셔도 되고 저 그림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럼 첫 번째 A, B는 이 원 위의 점이지. 원 위의 점이니까 반드시 이 관계식은 만족을 해야 돼요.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기울기가 루트 3이라며. 기울기가 루트 3이라고 주어졌어. 그러면 항상 보조선은 원의 중심에서 출발해서 1로 그으시면 되는데 얘는 기울기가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3
유리화 안 하면 뭐 이렇게 되겠지. 그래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일 테니까. 그럼 관계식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원점부터 이 점까지 기울기를 구했을 때 얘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러면 기울기는 원점부터 a, b까지니까 a분의 b가 기울기겠고 그게 루트 3분의 1. 자, 그럼 a는 마이너스 루트 3, b가 나오겠지. 자, 이게 두 번째 관계식이죠. 마침 수학상 앞쪽에서 배운 내용이지. 연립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 연립 2차 방정식은 항상 1차식이 기준이고 얘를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럼 a가 마이너스 루트 3b니까 제곱하면 3b 제곱이고, 자, 그럼 b제곱은 4 나올 것 같아. 그럼 b가 두 개 나오겠죠. 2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2일 수도 있습니다. b가 2라면 a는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겠고 b가 마이너스 루트 2면 2 루트 3 나오겠죠. 어느 경우에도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 루트 3 나오지. 답은 마이너스 4 루트 3입니다. 자, 됐죠? 됐어?
자, 이제 621번 봅시다. 자, 이제 여태까지 배운 거 아마도 짬뽕에서 풀라고 나온 것 같은데 1,2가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2랍니다. 그러면 제가 그림을 또 그려보면 자, 1. 여기가 중심이지? 여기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2면 1보다는 조금 클 테니까 이렇게 넘어갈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고 그림이 참 이상하네. 근데 다음 원에 대하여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두 접선 중 y절편이 작은 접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접하는 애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개 나오겠지. 두 개 나올 거예요. 기울기가 일정하고 원에 접하는 접선은 항상 쌍으로 존재합니다. 근데 그 중에 y절편이 작은 놈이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1이면서 작은 놈이면 이 아래쪽에 그려지는 놈이겠지.
네.
아, 맞습니까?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 Y절편이 작은 놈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고, 그림을 좀 제가 잘못 그린 것 같다. 아무튼 그 다음에 2,1에서의 접선을 L'이라고 하자. 원 위의 점이라고 했어요. 2,1은 2, 1 집어넣으면 정확히 제곱의 합이 2 나오죠. 그럼 여기 어딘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하면 여기서 접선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 이게 첫 번째 접선이 L이고 L'이라고 했습니다. 두 개 다 구해내시면 되죠.
네.
자, 그럼 첫 번째 얘부터 한번 구해볼게. L부터. L은 특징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며 뭐 이런 꼴이겠죠. 이런 꼴입니다. 여기까지는 되니? 아, 얘는 지금 2,1입니다. 요건 그림이 좀 웃기지만. 자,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k랑 이 원이랑 접해야 되지. 접하면 원의 중심부터 이 접점까지 봤을 때 거리가 루트 2 나오면 되죠. 자, 그럼 거리가 루트 2가 나오는 점을 찾아볼게요. K를 찾아볼게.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2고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이렇게.
자, 그럼 얘는 3-k인데 절대값 아니니까 k-3이라고 쓰셔도 되고 양변에 루트 2 곱하면 이쪽은 2죠. 그럼 k 값은 뭐 바로 나올 것 같아. 5 또는 1 나오겠지. 5, 잠깐, 5 또는 1이 나와? 뭐야, 내 그림이 잘못됐나?
맞는데 맞아. K가 1이에요.
K가 둘 중에 1이니까 그림은 좀 잘못됐네요. 그림 좀 잘못됐는데 왜냐면 y절편이 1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지 지금. 그림 좀 잘못됐지만 둘 중에 큰 놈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1에서 접선을 L'이라고 했습니다. 2,1에서 접선이면 이 기울기는 또 구할 수 있죠. 여기 2,1이고 1,2잖아. 기울기 얼마지? 마이너스 1 아니야? 근데 나 그림 완전 잘못 그린 것 같다.
그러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그려져야 되죠, 지금. 기울기 마이너스 1이면 <laughs> 제가 지금 잘못 그렸는데 L이 이렇게 그려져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둘 중에 y절편 작은 놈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됩니다. 지금 이거 구한 거예요. 뭐 아무튼 결론은 똑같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제 L'을 구하면 되니까 얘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이면 얘는 기울기 얼마야? 수직으로 만나니까 1이죠, 1. 그럼 L'은 2,1 지나고 기울기 1이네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y는 x-1 나오겠죠? 이게 2,1 지나고 기울기 1이네. 자, 그럼 이 둘의, 이게 L'입니다. 둘의 교점의 x좌표 구하라고 했으니까 연립하시면 되지. 자, x는 1 나오겠네요. 교점 x좌표. 자, 저 그림은 하나를 제가 완전히 반대로 그렸어. 질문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헷갈린 것 같다. 여긴 다 풀었나?
저 쌤한테 물어봤는데요, 이거.
여기는 다 물어본 것 같아. 626, 7, 8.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마지막쯤에 나온 세 네 문제는 보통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연산은 우리가 파워쿡으로 해보시고 626번 한번 볼게. 자, 다음 원 위에 한 점 x, y에 대하여 x 플러스 3분의 y 플러스 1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어쩌고라고 하자 라고 했어요. 이게 뭔 뜻인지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이해가 어려울 것 같아. 먼저는 원을 제가 바꿔볼게.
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다 연습하셨을 테니까 제가 조금 빨리 써봤고, 그러면 1, 마이너스 2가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니까 정확히 x축에 접해야겠죠. 이만큼이 반지름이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뚱뚱하게 그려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는 그려지니? 그 다음에 이거는 보통 이제 학교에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틀려주세요. 예전 학교로 따지면 운정, 저현 이런 데서 여러 번 나왔었는데 이 동네에서도 많이 나오고, 지금 x, y는 원 위의 점이지, 원 위의 점은 좀 특징이 있다라고 했어요. 한 문자로 표현하기가 어렵다라고 했죠. 원 위의 점은 한 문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냥 x, y로 보셔야 되고, 근데 얘를 잘 봐봐. 이거를 조금 제가 해석을 해볼게. 마치 국어 시간처럼. 이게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이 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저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렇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 기울기 구해달라고 하면 얘에서 얘 뺀 거분의 얘에서 얘 뺀 거니까 정확히 이 모양 나오겠지. 그러니까 저 식을 분수식이니까 기울기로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능력이 일단 필요할 것 같고, 처음 배우시는 분이면 이건 당연히 안 풀릴 겁니다. 자, 지금 기울기로 해석을 하자. 왜? 앞으로도 비슷한 문제들이 나올 텐데 분수식이니까 기울기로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3,1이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면 여기쯤 어딘가 있을 거야. 그리고 기울기의 최대 최소를 물어봤으니까 결국 이런 식으로 그려질 때가 기울기가 최대고 이렇게 그려질 때가 최소겠죠. 이 x, y는 원위를 떼굴떼굴떼굴 움직이는데 여기 쓰면 이런 기울기, 여기 쓰면 뭐 이런 기울기, 굉장히 많은 기울기가 나옵니다. 근데 항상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할수록 기울기가 커진다라고 했죠. 이게 기울기가 제일 작은 거고 원위의 점을 하나 잡았을 때 이렇게 기울기를 점점 크게 가져가면 이때가 최대겠지. 그럼 이때가 기울기가 가장 작을 거고 이때가 기울기가 가장 클 겁니다. 자, 굉장히 많이 생각해야 되는 문제고, 그러면 여기까지 그림을 살펴봤더니 이제 뭐 해야 될까?
저점 지나고 접할 때 생각을 해봐야 되죠. 접할 때. 그럼 내가 기울기가 m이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지나는 직선을 한번 꾸며내 볼게요. 그럼 y 마이너스 y좌표 기울기 x 마이너스 x좌표. 근데 이게 이 원과 접해야 되니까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했을 때 뭐 나오면 됩니까? 반지름 2가 나오면 되죠. 자, 그럼 이 직선 헤쳐모여 정리. 이게 직선의 일반형이고 원의 중심은 지금 1, 마이너스 2예요. 접하는 상황을 내가 구하고 싶은 거니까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1 집어넣고 마이너스 2 집어넣고 그냥 좌변 다 쓰고 이게 2가 나올 때 이렇게 될 때, 자, 또 뭐 해야 돼? 양변 제곱. 자, 양변 제곱해 주시면 16m 제곱 플러스 8m 플러스 1이 좌변이고 4m 제곱 플러스 4가 우변입니다. 넘겨주시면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인수분해할 필요가 없어요. 기울기가 두 개 나오는 거지. 그죠? 기울기가 두 개 나올 거고 두 개가 접할 때의 기울기야. 접할 때의 기울기가 그대로 하나가 최대고 하나가 최소니까 마지막은 그냥 두 근의 합 구하시면 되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그럼 마이너스 12분의 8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 나오겠지. 얘는 두 근의 합이다. 자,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오겠네요. 됐어? 여기는 거의 올킬이니.
자, 이제 627번. 또 어려운 문제. 얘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림과 같이 어떤 0,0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13인 원 위에 두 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와 2, 마이너스 3과 원 위에 한 점 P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P의 넓이 최대값. 어휴. 자, 일단 주어진 거 먼저 써볼게. 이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고 2, 마이너스 3이고 지금 원 위에 한 점이라고 했으니까 P만 동점이죠. 움직이는 점입니다. 어디 있는지 몰라요. 나머지는 고정돼 있으니까 얘네는 보통 우리가 정점이라고 하고, 근데 넓이의 최대값 물어봤어요. 제가 이쪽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다라고 해봅시다. 여기 어딘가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 그러면 이 길이는 고정돼 있는 거 아니야 지금? AB는 변함이 없어요. AB는 변함이 없고 이 위를 P가 떼굴떼굴떼굴 움직여. 떼굴떼굴. 움직이는데 그럼 만약에 P가 여기 있다라고 가정해 볼게. 그럼 이런 삼각형이 나오겠지. 근데 이거보다 더 넓이 크게 만들 수 있지 않아? 어느 쪽에 잡아야 될까? 위쪽으로. 위쪽으로 잡아야 되는데 얘를 아랫변으로 봤을 때 가장 멀리 있을 때 잡으면 되지. 가장 멀리 있을 때. 그럼 가장 멀리 있을 때는 아마도 이런 상황일 때 아닐까요? 이렇게 될 때가 넓이가 가장 크게 나오겠죠. 이해돼? 이 그림에서 이해하는 거야. 어떤 식으로 증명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그림에서 어디 쓰면 될 거냐? 여기 지금 AB의 중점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원의 중심을 쭉 통과를 시켰을 때 여기 어딘가 P가 존재하면 이렇게 있을 때가 넓이가 가장 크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 내가 구해야 되는 건 뭐냐라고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구할 수 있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루트, 자, 얘에서 얘 빼고 제곱 25, 얘에서 얘 빼고 제곱 1, 루트 26이지. 이 거리는. 맞지? 이제 가장 이쁘게 구하려고 노력을 해봅시다. 가장 이쁘게 구하려고 노력을 해보면 얘는 원의 중심을 통과합니까? 안 합니까? 이 높이가. 통과할 때가 최대겠지? 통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멀리 있으려면 이런 상황이 돼야 되니까. 그럼 반지름은 지금 루트 13이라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13이에요.
그리고 나는 이제 무적의 피타고라스 삼각형 만들어 볼게. 이것도 반지름이니까 또 루트 13이지. 아, 맞아. 여기는 이놈의 절반이죠. 맞지?
네.
그럼 이거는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빗변 길이 제곱 빼기 이거 제곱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얘는 2분의 13이니까 얘는 2분의 26이고, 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네.
참 답 거지같이 나오네. 그럼 유리화하면 2분의 루트 26이죠. 그럼 저 삼각형만 제가 그려봤을 때 어떤 그림이냐? 이걸 구했는데 루트 26이 나왔고요. 그 숫자 희한하게 나오니? 루트 26이 맞나? 뭐 맞겠지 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13. 루트 13에 이거 더하면 되지. 이게 루트 13이고 이게 2분의 루트 26 나왔으니까. 아이, 계산이 뭐 그지 같아. 이렇게 될 거야. 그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좀 이쁘게 곱해봅시다. 얘랑 얘랑 곱하면 26이 13 곱하기 2지?
네.
그럼 13은 근호 바깥으로 나올 테고 2는 하나 짱 박혀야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2분의 26이니까 13 나올 거고, 자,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거 다시 13으로 묶어낼 수 있죠. 요거. 자, 13으로 묶어내면 정확히 이 꼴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P고 얘가 Q가 되겠지. 그럼 둘이 곱하면 26 나오겠네. 자, 뭐 이 문제집에도 써있지만 교육청 기출이니까 모의고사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계산이 조금 구질구질하죠.
모의고사에 이게 나와요.
나왔으니까 여기 써있잖아.
이거 올해 3월에 보는 그거.
3월에는 이게 올해 3월은 아니겠지. 시험 범위가 안 들어가. 올 3월은 중학교 때 배운 거. 중학교 때 배운 거 나오는 거고, 본인의 실력 테스트 정도로 모의고사는 열심히 보셔야 되지만 솔직하게 얘기하면 수학 선생님 입장에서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별 의미 없습니다. 2학년 때부터는 조금 점수 잘 나오는 게 좋겠지. 근데 1학년 때는 대부분 중학교 내용이라 그냥 여태까지 본인 실력을 확인한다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시험 대비 교재 보면 화수고 백양고에서 출제됐던 문제인데 여기도 뭐 필수 기출이라고 써있네. 다음 그림과 같이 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원 O가 2, 마이너스 3에서 직선 L에 접하고 있다. 자, 2, 마이너스 3에 접하고 있대. 반지름이 얼마일까요?
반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 아니야? 루트 13이겠지? 루트 원점부터 거리가 9 더하기 4니까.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은 뭐 아마도 제가 꾸며낸다라고 하면 이쪽은 루트 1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 뭐 구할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고. 자, 다음에서 직선 L에 접하고 있다. 직선 L을 따라 원 O를 굴려서 생긴 원 O1의 중심의 좌표를 A, B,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할 때 어쩌고저쩌고 값을 구해주세요. 자, 우리가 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A분의 B를 구해달라고 했어. A분의 B가 뭔지 한번 볼게. A, B가 여기를 A, B라고 했어요. 이게 뭐야 이게? 자, 이 기출문제를 여기서 볼 줄이야. 근데 지금 몇 바퀴 굴렸는지 알 수 있니? 몇 바퀴 굴렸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없는데 오늘 626번에서 했는데 A분의 B가 뭘까? A분의 B. 오, 기울기. 어디랑 어디를 잇는 직선의 기울기지?
5분이랑 5분.
얘는 0,0이랑 분수식이니까 이걸 잇는 기울기라고 볼 수 있죠. 기울기. 그지 않아?
네.
A, B는 기본적으로 못 구한다라는 걸 이 문제를 세 번째 줄까지 보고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한 바퀴 굴렸는지 두 바퀴 굴렸는지 떼굴떼굴 굴려서 이쪽에 있는지 알 재간이 없습니다. 그럼 A, B를 구할 수 없다라고 하면 A분의 B가 뭔지 해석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셔야죠. 분수식이니까 기울기를 떠올린 거고, 어? 그럼 나는 원점이랑 얘를 잇는 직선의 기울기, 이 직선의 기울기가 A분의 B란 얘기죠.
맞습니까? 근데 얘는 뭐랑 기울기가 똑같을까?
어,
L과 똑같지 않을까요?
네.
이거 접선인데 같은 원을 이렇게 계속 그린 거면 이 거리들이 다 똑같을 거야. 접점까지. 당연히 기울기가 동일하겠지. 그럼 A분의 B는 L의 기울기를 구하면 될 것 같고, 그죠? 반지름은 제가 이미 구하지 않았어요? 반지름은 아까 얼마라고? 루트 13. 그럼 얘는 구했어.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그냥 13이고, 나는 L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네. 아니 근데 선생님 L의 기울기를 어떻게 구하나요? 이거 구할 수 있지 않아? 이 기울기? 수직인 접점까지 그었을 때 이 기울기는 T점의 좌표가 지금 2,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원점이랑 있는 직선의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기울기지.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수직으로 만나니까 3분의 2. 근데 기울기 똑같다며.
A가 3, 아,
No no. A가 3이고 B가 2란 얘기는 아니야. A분의 B는 3분의 2입니다. 기울기니까. 근데 이게 6, 4가 될 수도 있고 9, 6이 될 수도 있죠. A, B는 못 구하는 문제예요, 애초에. 맞아? 근데 실제 일단 답은 13 더하기 3분의 2가 되겠고 13 더하기 3분의 2면 얼마입니까? 3분의 41이네요. 3분의 41이 되겠고 실제 학교 시험에서는 조금 더 어렵게 냈습니다. 뭐 두 바퀴를 굴렸느니 세 바퀴를 굴렸느니 그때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지금 이 문제랑 관계는 없지만 얘는 지금 원주가 얼마지? 한 바퀴 2루트 13이죠. 2루트 13 맞니? 아닌데. 2루트 13 파이지. 원주가 2루트 13 파이야. 이게 2파이 r이 원주니까. 근데 실제 학교 시험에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이걸 뭐 두 바퀴 굴렸다, 한 바퀴 굴렸다. 그리고 이 점이 다시 여기 왔다. 그러면 이거 뭐 자전거 바퀴라고 하면 한 바퀴를 딱 굴리면 이 한 바퀴만큼 이동을 한 거죠.
네,
그럼 이 점이 다시 일로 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루트 13 파이라는 얘기지.
네.
네, 맞습니까? 이 곡선을 원을 쫙 펼치면 이렇게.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물어본 학교도 있어요. 그건 이제 나중에 우리 시험 대비를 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고. 오케이?